4년째 적자인 대한유화가 또다시 적자 기업 SK지오센트릭을 인수한다고 합니다. 다들 고개를 갸웃하죠. 적자 기업이 적자 회사를 인수한다고요? 대체 왜일까요? 사실 이 인수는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생존을 위한 선택입니다. 지금 대한유화는 원료인 납사를 S-오일이나 중동, 인도, 동남아에서 들여오고 있는데 2026년부터 S-오일의 샤힌 프로젝트가 본격 가동되면 납사 공급이 자체 공정으로 몰리면서 외부 공급 여력이 줄어들 가능성이 큽니다. 한마디로 대한유화는 원료 확보의 위기에 놓여 있는 거죠. 그래서 SK지오센트릭의 울산 NCC를 인수하려는 겁니다. 이 설비를 가져오면 SK이노베이션의 납사 공급망과 직접 연결되니까 원료 수급이 훨씬 안정적이 되고 같은 울산 단지 안에서 공정과 유틸리티를 공유하면서 고정비를 줄일 수 있습니다. 단순히 공장을 늘리는 게 아니라 기존 설비를 효율적으로 돌리는 전략인 거죠. 근데 문제는 돈입니다. 인수 금액이 무려 1조 원. 적자 기업이 이 돈을 어떻게 마련하느냐가 관건이죠. 대한유화는 생각보다 체력이 있습니다. 부채 비율이 30% 수준이고 현금성 자산이 약 4천억 원. 게다가 매년 1천억 원 이상의 잉여현금이 쌓이고 있습니다. 이번 인수는 S-오일과 함께하는 합작법인 JV 형태로 추진돼서 대한유화가 전액을 부담하는 것도 아닙니다. S-오일이 30에서 40% 정도의 지분을 가져가면 실질적인 부담은 6천억 원 수준으로 줄어듭니다. 나머지는 장기 저금리 차입이나 산업은행 정책금융으로 메운다는 계획입니다. 결국 대한유화의 이번 인수는 확장이 아니라 생존 전략입니다. 원료 안정성, 설비 효율성, 시장 지위 세 가지를 동시에 잡는 기회인 거죠. 불황 속에서도 현금을 쌓아둔 기업만이 위기를 기회로 바꿀 수 있습니다. 적자 기업을 인수한다는 말만 보면 무모해 보이지만 속을 들여다보면 계산된 움직임이라는 겁니다. 지금 울산에서 벌어지는 이 움직임, 대한유화의 선택이 한국 석유화학 산업의 다음 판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.